아직 공개가 안 됐네.
형 아직 형 아직 신곡 스포하면 안 되는 거지?
오오오. 뭐? 뭔 신곡?
어?
맞들렸구만 그냥. 설마 시작했나? 어, 어. 아, 음.
어, 하고 있었구나.
아, 누가 좀 배고픈가 본데?
하.
왜 안 나와? 아, 내가 그거 했구나.
소리 꺼야 돼.
방해 금지 모드를 내가 해놓고서는.
어, 나왔다. 러베이트 돌잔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이안 안 보여요. 지금 둘, 셋.
Love with us. 안녕하세요, 루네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러베이트.
안녕 에이트.
아우, 코 간지러라.
오늘 제가 왜 켤게요? 그쵸, 바로 러베이트가 만들은지.
응?
러베이트가 만들어진 지, 러베이트라는 이름이 생긴 지
만들었는지? <laughs>
만들어.
그죠?
일 년이 됐죠. 돌잔치입니다. 돌잔치.
예.
이런 거.
와와와와와와우.
돌잔치죠.
또 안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럼요.
벌써?
또 이거 챙겨야죠. 소중한 기념일인데.
<clears throat> 어떻게든. 아, 근데 성철이 너는 거의 뭐 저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뭐?
아,
아, 저 뒤에 있는 것도 있는 건데.
돌잡이 하자 라고 하시는데요.
돌잡이?
그럴 줄 알고 제가 노트북을 준비해왔거든요.
노트북으로 뭘 하려고요?
에?
돌잡이자. 왜냐면 저희가 <laughs> 실제로 잡을 순 없잖아요, 돌잡이를.
오늘은 이제 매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냥 여기 저희 그, 음, 사다리 타기 뭔지 아시죠?
아, 에어사이 타기.
어, 사다리 타기에다가
사다리 타기에 그냥 적어서 뽑히는 거 그냥 그 지금 잡는 거.
<laughs> 번호
네.
오.
적어놓고 여기 채팅에서 제일 많이 뜨는 번호 눌러서 그거 할래?
콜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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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잡이 물건을 진짜 돌잔치 할 때 하는 걸로 할래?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 놓을래?
우리 만들자, 우리 만들자, 우리 만들자.
콜콜콜콜. 인당 하나씩 해서 다섯 개만 할까?
이나 하나씩. 근데 막, 어, 에? 그건 아니, 어, 에, 이건 아니다라고 하지 말고 이유가 확실히 있어야 돼.
이유도 있어야 돼. 어. 어, 이, 부정하지 않기. 다른 사람 아이디어에 긍정해주고 동의해주기.
아, 부정하지 않기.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다섯, 여섯 개에서 하나는 다 같이 하나 만들까? 아니면 그냥 다섯 개만 할까?
다섯 개.
다섯 개. 현명해.
돌잡이.
그러면 <clears throat> 아, 뭘로 할까?
이 뭐가 있을까? 뭘 해? 약간 의미를 담아야 되잖아, 돌잡이 때. 너 돌잡이 때 뭐 잡았냐?
나 돌잡이 때 뭐 잡았냐? 나 연필 잡았어.
에이.
오.
아, 난 긍정했어.
근데 어, 우리 사진도 있어.
진짜?
에이.
연필을 왜 잡았을까?
연필이 이유가 있어.
왜, 어, 왜?
내 생각에 거의 떡을 찍어 먹을 떡가 필요했던 거야, 내 생각에.
<laughs> 연필, 아,
아.
어, 포크를 위해.
포크를 집은 거네. 그러면 따지고 보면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나, 나도 연필 줬거든.
아이고, 그래.
아이고, 형 뭐 집었어?
마이크.
오, 형은?
마이크네. 나 연필.
너는?
나 아닌데?
그치.
아, 맞다.
<laughs>
나 몰라.
나 몰라.
몰라? 성철이 축구공.
성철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축구공을 잡지 않았을 거야.
나 몰라.
아, 성철이 그거 경락 마사지기. 예 하면서 머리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laughs> 그래서 머리가 작아진 건가?
어, 그렇지.
야, 화살도 있어 요즘에는?
어, 있지 있지.
화살?
어, 근데 화살이 뭔 뜻인데?
화살이 뭐야?
용맹함.
성철이는 마패, 공무원, 장관, 관직,
아.
나 아마 실 실다고
부식 요.
실은 뭐지?
아, 아 명주실 오래 사는
실은 무 장수한다. 오래 산다.
아,
거
산다고.
진짜로?
너는 오래 살 것 같아.
인정.
부럽다 야.
오래 살고 싶지 않아.
마이크 형은 마이크 잡아서
갑자기 왜?
오늘 드레스 코드 블랙이냐고요? 어, 근데 바지가 살짝 달라요, 색깔이. 제가 갈색이고요. 형 청바지예요.
요즘 다 근데 좀 까맣긴 해.
성철이 카고 바지.
요즘 우리
맞아. 이게 살짝 어?
옷이.
어.
내가 노트북 앞에 있으니까 나만 조명받는 느낌이 얼굴 하얗게 나온다.
그거 해주세요. 저 저번에 하다가 그거 했거든요. 블루 스크린?
아, 뭔지 알아. 요즘 또 화면이
아, 그래서 어쨌든 그게 아니지.
파란 화면?
뭐야? 근데 이거 다 불 꺼야 된다 그러면.
어, 불 끄면 안 돼?
알았어. 아, 진짜 귀찮게 하고 있어.
한번 꺼봐, 한번 꺼봐. 야, 한번 꺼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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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살아 살아남냐 못 살아남냐 문제야.
바로 하면.
어, 바로 하면 근데 이거는
아, 안 보이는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때?
보자, 어떻게 하냐 보자.
너 선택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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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야, 안 하는 게 아니야, 안 하는 게 나아.
<laughs>
이거 무슨 공포 영화 하는 것 같아.
야, 이거 불 켜놓은 상태로 파란 화면 하면 또 다르네.
아,
이게 진짜 그 파란 화면이 아니라
아, 아 이게 조명도 있고 파란 조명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불 켜져 있는 상태로 파란 화면 있으면 또 다른데?
그거 그 진짜 컴퓨터 키, 딱 그냥 로그인 해, 그 뭐냐
성철이
윈, 어, 윈 화면.
민 그 그거 파란색으로 하시 아마 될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야, 그래서 지금 돌잡이를 한번 해 정해보자.
형이 또 생각을 해봤죠.
난 콜라?
형은 무슨 오 약간 나쁘지 않아.
콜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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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어, 너 좋아.
콜라?
이유 이유.
약간 안에 들어있는 탄산수에 이제 톡 쏘는 매력을 가지라고.
아, 톡스는 내려가져라.
콜라가
아, 우리랑 연관은 <laughs> 딱히 없고 그냥 톡 쏘는 매력만 가지는 거예요?
아, 그치 그치. 뭐 상관 러베이터 뽑는 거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너 뭐 할래?
넌 나?
음.
나는 아, 나도 살짝 생각이 안 나지.
생각이 안 나지.
맞아.
알았어.
좀 들어볼게. 난 쿠마가 궁금해서.
나? 나 그러면 라멘.
어.
오.
라멘 이유가 있을까?
이유? 어, 맛있잖아.
먹고 무럭무럭 자라라고?
아, 그냥 맛있는 거 먹으라고?
아, 맛있잖아. 그냥 맛있잖아. 어, 오케이.
나 우동 할게 그러면.
어, 우동.
왜?
우동처럼 굵은 우동 면이 굵잖아. 우리 사이도 굵게 굵게 가져갈 수 있게.
오, 좋은데?
우동.
아, 우동. 아, 우동.
우동 뽑겠지 당연히. 너 뭐 뽑을? 너 뭐 할래?
아, 이러면 아씨.
콜라 라멘 우동?
콜라를 또 음식으로밖에 안 해.
이렇게 음식 음식으로 하네, 이렇게 자꾸.
아, 러베이트랑 우리랑 관련된 걸로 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그냥 러비터 뽑는 거야.
그치, 러베이트 돌잡이니까 뭐 대충 관련해서 생각할 줄 알긴 했죠.
네, 돌죠.
음,
아니면 돌잡이 때 음, 음식이 있어.
아니면 바꿔요, 바꿔도 돼.
바꿔?
떡 있잖아, 떡.
맞아. 돌잡이 때 떡이 있어?
응, 응.
떡 떡이 있어?
응, 하얀색 떡.
넌 몰라.
약간 이렇게 그냥 먹는 거.
뭐 넣는 데도 있고 안 넣는 데도 있겠죠?
난 그러면 마이크 대신 응원봉.
오, 바꾸겠다.
오, 뭐 뜻은 의미는 뭐예요?
응원봉 빨리 만들자.
아, 좋지, 좋지, 좋지.
오, 좋아요.
오, 돌잡이부터 응원봉.
아, 머리가 오늘
쿠만 라멘이었고 바꿔?
아, 나 바꿔야 돼, 그러면.
<clears throat> 전용이 정한 게 아니에요.
좀 생각할게. 생각해.
응원 <laughs> 전용이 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니,
자꾸만 보고 싶어요.
잡고 싶은 게 없다고요? 우동 안 잡고 싶다고요?
뭐가 있지? 응원봉.
아 진짜 응원봉 옛날에 내가 얘기한
아무나 빨리 돈 넣어달래.
돈이요?
걸로 됐으면 좋겠다.
돈?
안돼, 근데 의미를 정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
난 돈이랑 비슷한 돌.
돌 의미 뭔데?
자꾸 돌을 미네.
돌 의미 의미는 의미는 없어?
돌잡이.
뭐가 좋을까?
돌.
진짜 그 돌잡이.
돌잡이.
돌을 잡는 돌.
잘못 고르면 러베이트 그냥 진짜 돌을 잡은 사람이 되겠네 그러면은 돌잔치인데.
돌처럼 단단한 사람이.
<laughs> 단단한 팬이 되라.
아 우리처럼 이제 우리 단단한 사이가 되자고.
아, 우리 사이가 단단해지자 약간 이런 얘기구나.
돌처럼
저는 오뚜기요.
사이가 단단하다기보다
오뚜기?
네, 이거 쓰는 거 있잖아요.
갑자기 왜?
응, 오뚝.
어떤 일이 있어도 다시 일어나라.
러베이트가?
오, 우리랑은
어, 포기하지 말자.
우리가 아니고?
딱히 관련 없이 그냥 러베이트 인생을 응원해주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쿠마 라면 안 하면은?
아, 그냥 저 라면으로 할게요.
<laughs> 이유 그러면은?
라멘이 제일 뭔가 식사 후에 제일 맛있잖아요.
어?
그 식사 후에 제일 맛있는 게 라멘이잖아요. 그러니까 끝마무리 제일 좋은 게 라멘이잖아요.
뭐라
그래서
뭐?
아, 그러니까 밥을 다 먹고 났을 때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 마무리가 가장 맛있는 게 라멘이다.
라멘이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
아, 그러니까 쿠마는 후식을 약간 라면을 먹는
이해했지?
아니
것처럼.
그치?
<laughs> 그 음식이 아니라 봐봐,
이게 맞는 건가?
그게 그 말이야.
하루 식사를 했어.
음,
근데 식사가 끝났을 때 그 끝에 남 입에 남아있는 끝맛이
뭔 소리야?
음, 맞아.
라멘이 제일 좋다는 거지 쿠마는.
그 그게 뭔 뭔
그러니까 맞아.
쿠마의 개인적인 의견인 거야. 쿠마는 개인적으로 라멘이 그
어 그냥 그만한 라면이 맛있대요.
약간 이걸 이해 못하는 사람은 뭐 그럴 수 있어.
어
저만의 세상이어가지고.
러베이트 돌잡이랑 관련 있는 게 지금 그러면 응원봉하고 우동하고 돌밖에 없는 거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우동, 라멘.
<laughs> 오뚜기, 아니 오뚜기도 어떻게 보면은 연관을 지을 수 있지.
맞아.
그렇죠.
러베이트 인생을 응원해줬으니까.
응원봉이 제일 좋네 응원봉이.
그러면 이제 러베이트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 오로 갈까 아니면 좀 더 재밌는 걸로 갈까?
아, 하나 다시 더 추가하자.
아, 그럼 열 개?
열 개로 해가지고 그냥 재밌는 걸로 하자.
콜콜콜콜.
열 개나 해?
원래 돌잡이 막 열 몇 개 하잖아. 인당 두 개씩만 넣는 거야.
걸리면, 걸리면 저희 그 어디 가서 말하는 거예요. 러베이트는 그 저희 돌잡이 때 뭐 잡았다?
우리는 돌잡이 때 뭐 잡았다? 우동 잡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돌도 잡았어.
저 방귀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어,
어,
야 진짜 재미없어.
괜찮겠어?
어, 왜요?
의미를 들어보면 되지, 의미를.
의미.
의미가 나쁘지 않으면 내가 인정하는데
야 의미도 없고
어.
어, 대리님.
재미도 없잖아.
뭔가
<laughs> 아, 과장님.
과장님. 응원봉, 우동,
아.
뭔가 이런 재미도 없고 이렇게 딱 하면은
라멘. 아니, 의미가 있을 수 있어. 나는 준우를 믿어.
아, 내, 아, 난 아직 의미는 안 말했어.
보여줘.
그냥 내 생각에 살짝, 살짝 한 발짝 물러날게. <laughs> 아, 한참 잘 빠져야 될 것 같아.
<laughs> 잘 빠졌어. 너 아까 뭐였지?
어, 어.
오뚜기.
아이고.
돌?
그러면
형 하나 더, 난 하나 더 뭐하지?
뭐 할까?
나는 그러면 서로 막 진정시키고 있는데 왜 화가 나신 것 같지? 저희가 댓글을 안 봐서 그러는 것 같은데. 돌잡이 취소. 돌잡이 말고 멱살을 잡고 싶다고요? 안 돼요. 안 잡을래요?
그럼 난 멱살.
안 돼요. <laughs> 멱살이요?
몇 살?
멱살의 의미는 뭐예요?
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싸우지 말자고.
나는 <laughs> 그럼 싸우자는 거잖아요.
음,
아, 뭐였지? 형 진짜 멱살?
아니.
아, 뭐 잡지?
음,
뭐가, 뭐가 좋을까나? 뭐가 좋을까나?
땡.
땡 잡았다고요?
응.
<laughs>
돌잡이?
땡 잡았어.
아, 뭐가 좋을까?
뭔가 꽝 같다 이렇게 되니까. 땡.
꽝, 땡.
형 땅, 형은 땡으로 그러면은
난 땡. 우리 우리 사이에 땡 잡았으니까.
아,
오.
좀 의미 있는 걸 하나쯤은 넣어야 러베이트에서 돌잡이를 하고 싶을 거 아니야.
아이.
아, 그쵸.
루나이트
그러면 내가
G G를 잡자.
사, 사인 포카.
G를 잡자.
사인 포카?
그러면은 제가
사인 폴라? 사인 포카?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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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라?
사인 의미가 있어? 그냥 그 물건에 대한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건?
아니면
<laughs>
아니면 쫀득 쿠키?
떨어지지 않는 사이가 되자.
그치, 쫀득한 사이가 되자.
쫀득쿠키.
형 그럼 땡 말고 쫀득 쿠키로 넣을게요.
그래, 쫀득 쿠키
루네이트가 만든 쫀, 쫀득 쿠키.
좋다.
맛있겠다.
아, 여러분, 저희 저 머리 잘랐어요.
헉?
오늘 돌잔 돌잔치 한다고 머리 잘랐어요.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이쁘다.
모기 잡자고요? 폴라 저요요?
어, 여기 폴라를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
오.
그렇네.
아, 뭐가 있을까?
어, 이거 갑자기 좀 어려워지는데.
돌잔치.
이쁘대. 감사합니다.
돌잔치 근데 원래 뭐 해요?
어? 뭐라고?
뭘, 뭘 넣어요?
된장찌개? 아, 돌잔치 때 이렇게 이런 거
된장찌개를 넣어.
아, 이런
아, 이거, 이거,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식으로 하는구나.
어, 여기 있는 걸 뽑아.
이걸 잡으면은 이 아이는 무병장수할 거다.
아?
이걸 잡으면 부자가 될 거다.
저 그러면 넣겠습니다. 오만 원이요.
오만 원?
오, 돈.
네네.
뭐예요, 그게 의미가?
현금?
네, 이제 부자 되세요.
부자 되라고? <laughs>
음,
음.
우리랑은 큰 관련은 없고.
뭐,
우리랑 관련 하나 넣어줘.
어?
오뚜기 있으니까.
나 오뚜기 넣었잖아.
음.
그러니까 이건 우리랑 관련 없잖아. 어떻게 <laughs> 넘어져도 다시 <laughs> 일어나.
음.
덕담 타임이자. 덕담 타임.
그치, 그치.
덕담 말고 좀 우리랑 관련지어서 넣어주면 안 돼?
덕담?
어, 덕담 말고.
덕담, 우리랑?
우리랑 관련 쫀득 쿠키. 우리랑 끈끈한 사이가 되자 이런 거잖아.
아, 아, 아.
견주 견주.
그럼 저는 밀푀유 나베가 있습니다.
오, 오, 과연?
오.
네, 겹겹이 쌓여있는 저희 팀워크를.
응원해달라고? <laughs> 아, 러베이트와 우리의 팀워크?
어, 그렇지, 그렇지.
뭐지? 마, 이게 아닌 거지?
얘 잠깐 이해를 너 잘못한 것 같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너 뭐야?
잠시만.
이게 나, 내가 맞는 거지? 이해를 못하는 게.
저는 프로폴리스 넣을게요.
그게 뭐죠?
프로폴리스 오.
열심히 응원해도 목이 가지 않도록.
그 사탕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프로폴리스 그
오.
프로폴리스는 사탕이 아니야.
사탕 그, 그 있어. 이렇게 뿌린 것도 있고 사탕도 있고 뭐 있는데 뭐 목에 좋은 거 있어.
원액이야, 원액.
있어요.
목에 좋은 거 있어.
그걸 프로폴리스로 사탕을 만드는 거지.
그러면 저는요.
<laughs> 놀리지 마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
내가 추천해줘 볼게. 양말 어때?
왜 양말이죠?
의미는 너가 만들어야지 뭐.
아, 양말이요. 양말은 자꾸 저 이제 안 좋은 추억밖에 안 돌아가지고 잠시만요.
<laughs>
양말 주. 오. 양말의 추.
그러면
음.
뭐라고?
히트텍.
히트텍?
뭔데 뭔데?
히트텍은 뭐야?
루네이트, 루네이트를 왜 나와요?
<laughs> 우리 이렇게 잡는 거야? <laughs> 그러면 루네이트가 대신, 그럼 루네이트가 대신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뽑히는 거야 이렇게?
오, 헤드폰 우리 노래만 들으라고.
폴리스한테 잡혀가고 싶냐는데요?
어? 폴리스?
그러면은 방금 뭔가 생각이 났었는데 갑자기 까먹었어요.
음.
쏘리.
네.
네?
샤넬 클래식백.
소닉이요?
어?
<laughs> 그 샤땡 클래식백 넣어달라.
확실하네.
그게 뭐야? 샤땡 클래시백이 뭐야?
명품 가방 넣어달래.
아, 아, 아. 난 또
아이고.
안 잡을 거래.
게임, 게임 하는 줄 알았는데.
피자 넣어달라고요?
어.
안장 어때?
완전
안장 왜죠?
이렇게 우리한테 편안하게 함께 계속하자고. 아니면 그 이렇게 포대기 애기들 안고 다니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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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그 안경 써 우리만 보라고?
어!
어? 그거다.
이거야?
어?
근데 자꾸 누가, 자꾸 누가 제 바지 안에 손 넣어가지고 이거.
좋은데요? 저 하나 있어요.
안경인데 그냥 안경이면
안경인데?
뭐.
재미가 없으니까 뽀로로 안경.
음, 돋보기? <laughs>
주황 색깔.
어, 저 그거 생각나. 숙소에 있는 그
주황 색깔로 뽀로로 안경.
상철이 뽀로로 안경.
뭐가 들어.
아! 아 뭐해?
<laughs> 뭐야 이거?
아, 약간 이, 이런 거죠, 이런 거.
숙소에 있는 뭐가 생각난다고?
그 차하고 왜 하면 같은 뭔가 여러 견치를 보여드리겠다. 이런 느낌인 거죠?
아, 그럼 그런 것도 좋지. 그냥 너의 맘대로야 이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차하고 러베이트 들고 튀겠다 이런 거예요.
그거는 그냥 돌잡이 때 차를 잡는 애기를 납치했다는 얘기잖아요, 그거는.
무슨 소리야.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지금 돌잡이, 돌잡이인데.
납치가 아니라 이제 같이 할, 같이 갈래? 이렇게 하는 거지.
임준엽 졸려? 형은 졸리잖아요. 지금 나른한 얼굴인 거예요.
형은, 형은 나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네, 저는 <laughs> 내일 말씀드릴게요.
아까, 아까 형 춤 열심히 춰가지고.
네.
러베이트가 잡는 거 맞냐고요? 당연하죠.
당연히 러베이트가 잡는 거야.
지금까지 나온 거 알려드릴게요. 응원봉, 우동.
저, 저 낚싯대 가겠습니다.
오, 뭔데?
도망가지 말라고.
<laughs> 너가 잡아버리겠다.
그렇지.
지금 퇴근했는데 왜 이렇게 까맘 다들?
이 이유가 있어요.
왜?
조명 때문에 그래요.
저 제가 사실 어릴 때도 축구부를 해오면서 햇빛을 많이 받다 보니.
전, 저는 안 까매요. 아니 그거 말고 옷이 까마냐고요, 옷이.
아, 옷이요? 아, 옷이요.
응원봉, 우동, 라멘, 오뚜기, 돌, 쫀득쿠키, 프로폴리스, 낚싯대, 뽀로로 안경.
오.
나머지 하나. 쿠마만 남았어. 뭐 할래?
그러면 이제 귀걸이.
어, 귀걸이.
내 귀에 걸어버리겠다?
귀로 걸어버리겠다. 좋은 건가?
음.
그 귀를 우리 노래만 듣는 귀로 만들어버리겠다.
아니지, 러베이트
뭐야?
오.
귀에서 가장 먼저 듣겠다, 러베이트의 소리를.
오, 귀걸이요?
러베이트의 귀에서 러베이트 소리를 먼저 듣는 거니까 내가
그러니까 귀,
자꾸 뭐라고 하시네?
말하는 걸 내가 듣고 있는 거잖아.
귀에 귀, 귀에
<laughs>
아, 그러면 저 헤드셋 할게요, 헤드셋.
귀가 귀걸이가 같이 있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러베이트 귀에 달려있다는 거야?
우리 아니지, 러, 러베이트가 얘기한 거를 모르겠다. 나도 뭐 얘기했는데.
뭐라고?
몰라, 전 헤드셋 하겠습니다.
헤드셋?
헤드셋 대신에 저희 목소리를 헤드셋이 드릴게요.
오케이, 우리 목소리 많이 들으라는 얘기인 거잖아.
그렇죠. 저희 노래만 들었어요, 이제.
아, 잠깐만, 옷이 계속 신기하다고 하시는데 이게 그 귤 깐 게 아니고요. 이게 모자예요.
슈간.
어, 배 보여요.
한번 보여, 한번 보여드려.
변신 한번 보여드려. 변신.
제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 옷이에요.
아침에 형이 뭐라 했냐면요.
<laughs> 근데 넌 눈도 안 보인다.
호흡할 수 있긴 해?
아, 눈 보이네.
이거예요.
호흡을 할 수 있어 혹시?
준우가 약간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거.
그 약간 그 약간 초등학생들 입는 옷.
닌자 같은 거.
이거 그거 거기 거예요. 인지.
어떡하라고요?
뭐 디자인은
그럼 다 됐나요?
어, 모자다. 열 개가 완성됐거든요.
개인 취향이니까.
뽑아봅시다!
러베이트 영부터 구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이렇게 해놨거든요. 넘어가자고요? 안 돼요. 뽑아야 돼요. 안 뽑으면은 안 뽑으면 자동으로 우동 당첨이에요.
아 따가.
왜?
<laughs>
제일 맛있는 건데?
<laughs> 우리와 굵은 관계를 유지하자.
아니면 아니면 쫀득쿠키 당첨시킬 거예요.
<laughs> 좋다, 좋다.
우와!
아니면 저희랑 쫀득쿠키 먹을 거예요.
우와.
좋아, 갈게요. 시작.
딱
몇 번? 칠, 칠, 팔, 오,
사, 육, 칠, 팔, 오, 칠.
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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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칠.
칠, 팔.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골라야 돼?
이게 제일 많은 거. 우리가
제일 많이 보이는 걸로 뽑을게요.
부의 상징 팔.
팔, 팔, 팔이 지금 많, 지금 팔이 많아요.
부의 상징이 팔이에요? 저 팔 할래요.
다, 다 우동 아니에요. 지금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팔 번이 뭐야 근데?
돈.
아 이거 아직 안 되는.
어, 일단 팔 번 많고요.
뭐 고르는지 늦게 들어서 모르시는 분은 그냥 숫자를 고르시면 됩니다.
팔 번 진짜 많다.
팔 번 헤드셋.
아니 아니 이게
다 다르잖아.
아, 그냥 팔 번.
사다리 타기가 생기지 이제.
삼도 많고 칠도
팔 번이랑 칠 번이 많아요, 제일.
팔, 팔 번 칠이 너무 많아.
있고.
팔하고 칠이 제일 많아?
오케이, 그러면 지금 잠시 멈춰주시고 팔이랑 칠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올려주세요.
그럼 멈췄다 팔하고 칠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로?
자, 팔하고 칠 번 중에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clears throat> 빠바바바밤빰 빠바바바밤빰
육 번 뭐야? 사는 뭐야 갑자기? 아니 팔이랑 칠 번 중에 고르니까 팔 번은 아무것도 안 나오네.
빠바바바밤.
아 이제 나오네.
삼, 팔,
어, 왜 하네.
delay가 있잖아요, 이거.
팔, 팔, 어, 팔이
팔.
오.
팔이 진짜 많다.
제일 많네?
팔로 가자 팔.
역시 팔이 귀엽다니까?
네, 팔이, 팔이 진짜 너무 많아.
팔이 눈사람 같이 생기고 귀엽잖아.
제 생각에 팔 쫀득쿠키 예상합니다.
<laughs> 난 돌 나올 것 같은데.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랬는데 진짜 우동 나오면 어떡하냐.
팔 번!
사다리 타기 시작! 시작!
과연 러베이트는 무엇을 잡을
일 번부터 가볼게요. 일 번부터.
따라라라라따.
것인지.
돌.
돌.
와, 돌은 사라졌습니다.
오. 이 번.
뭘 그 사라, 다 사라져?
어, 일 번부터 한 장씩 보고 있어.
사라졌어.
이 번!
우린 봐, 우린, 우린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우린 봐도 되지.
헤드셋 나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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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낚싯대.
오, 오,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 이 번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요?
탈락. 삼 번 빠라바라밤.
어, 어,
경품 뽑기 하는 것 같아.
<laughs> 아!
어, 아!
삼 번 쫀득쿠키
쫀득쿠키.
야, 야 좋은 거 다 탈락됐어.
탈락.
우동 우동
사
<laughs>
나왔다 이거.
번.
따라라, 사 번은요?
빰빰.
어, 어, 이거, 오, 오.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뽀로랑요?
아, 사 번 뽀로로 안경 탈락.
아.
어떻게 뽀로로 안경이 사라졌어.
야 이거 헤드셋 나온다니까 이거.
오 번 갈게요. 오 번. 오 번 따라바라밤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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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따빠라라라라.
왜 이렇게 복잡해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기.
와, 오 번 오뚜기
야
오뚜기.
와 진짜.
탈락.
잠깐 우동아 왜 안 죽어?
<laughs> 아, 이번에 우동인 것 같은데?
아, 우동인 것 같아요.
아니야,
아우
어, 응원봉.
우와!
야야, 야 큰일 났다.
뭘?
응원봉이
응원봉 탈락.
잠깐만.
죽었다고?
잠깐, 돌잡이를 우동으로 간다고?
칠 번 갈게요, 칠 번. 아, 우동 사라졌다.
아, 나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라면 아니면 헤드셋인데.
아니야, 그러면 구 번.
에이, 다른 거부터 따로 해볼까? 팔, 구, 영 남았거든요. 지금 남은 게 헤드셋, 프로폴리스, 라멘. 뭐 코너 거 두 개 다 살아있어.
오, 왜 <laughs> 살아있어 너?
한 번 해볼까? 한 번에?
아니 아니 구 번부터.
아, 한 번부터.
따라라라라. 이거, 이거 뭔가 헤드셋일 것 같아.
빠라바라담 따라다라담.
오,
아, 오!
어
헤드셋이네.
아,
프로폴리스랑 우동.
프로폴리스랑 라멘.
아 야, 라면.
오.
<laughs> 볼게요.
라멘 걸리 높겠는데요?
하나, 둘, 셋.
둘, 셋.
뭐야?
아, <laughs> 끝맛이죠.
라멘! 끝맛이 온 라멘.
끝맛이 좋은 라멘.
끝맛이 좋은 라면 도대체 뭐야 그러면은?
아무 좋아.
아, 러베이트는 그러면 돌잡이에 라멘에 손을 집어넣은.
그냥 라멘. 우와, 그럼 오늘 식사 맛있겠네.
와, 러베이트 마음에 드시나요?
맛있겠다.
무슨 의, 의미가 뭐라고요?
라멘 그띠란데요?
라멘?
라멘.
라, 라멘.
라면 의미가 뭐라고요?
<laughs>
뭐라?
라멘 라멘이요? 음, 아까 우리 라멘.
너라면 다 좋아.
<laughs> 빨리 의미를,
까먹으신 것 같은데?
의미?
라면을 집어넣은 의미를 서술하시오.
인증하라고 해요. 저희 찍어서 보여드리자 이거.
어, 저도 세, 생각해야겠다. 라멘?
이게 제가 연습하는 게 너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어, 라멘이 뭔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루네이트 라면.
루네이트가 잡은 거지 제가 안 잡았는데. 아, 팔 번이라며요.
보내드리, 보여, 보내드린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 번호 다 골랐죠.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이제 다.
맞아.
번호 고르는 순간부터 저는 이거에 동의를 하고 뽑아주세요를 외친 거예요, 모두가.
그쵸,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타쿠마 라면 좋아. 라면 말고 라멘입니다.
보이나요? 아, 넘어갈까요? 아, 아이고.
아, 다, 다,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아파, 이거 진짜 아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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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안고 싶어서 앉은 거야.
아, 진짜 뻥치지 마.
어. 아, 이거 한 번씩 해줘야지.
카메라 없는 데서 공격을 하면 어떡해.
아.
보이세요, 여러분? 아, 카메라에 안 들어갔어?
음,
여러분이 고르신 팔 번은 라멘이었습니다.
와, 칠 번 했으면 우동이었어.
그럼 아, 여러분 칠 번 했어야죠. 우동을 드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는데
왜 이런 건 끝까지 우동이 되는 거야? 오늘, 오늘 저녁 라면 드세요.
우리 러베이트
맛있겠다.
<laughs> 인정 못한대.
돌잡이 라멘 축하하고
아이고, 어떡해.
제가 안 골랐어요, 하트래. 여러분 아까 열심히 칠 번 고르신 분들은 따지고 보면 개인적으로 우동을 고르신 거거든요.
우동이나 라멘이나 이거 똑같아요.
오,
<laughs>
네.
달라, 달라. 쿠마 집이 우동집을 해도 달라.
야, 막 근데 팔, 칠 번, 삼 번, 팔 번이 많았잖아. 삼 번 했으면 쫀득쿠키였어.
야.
우와.
아, 근데 여러분 다, 다 대단한 걸 고르셨네요.
그러니까요. 아까 사 번도 있었던 것 같은데 사 번은 뽀로로 안경 당첨입니다.
대박.
아니, 제일 좋은 거는 안, 하나도 안 나왔어, 육 번은.
야.
육 번 응원봉. 그러게 육 번이 아예 안 나왔어 거의.
아, 우리가 골라줘야겠다 그러면.
삼 번이었는데 쫀득, 쫀득쿠 루네이트가 만든 쫀득쿠키예요. 그냥 쫀득쿠키도 아니고.
쫀득쿠키가 루네이트가 만든 쫀득쿠키 이거예요.
그쵸.
우와.
<laughs> 다 음식이야 뽑은 거.
뽀로로 안경 고맙네요. <laughs>
오 번 오뚜기. 오, 오 번이라 오뚜기. 후보가 대단했다고요? 그쵸. 대단하죠 여러분? 후보는, 후보는 저희가 하는 거죠.
정말 정말 치열했어요.
아기가 자기의 돌잡이 용품을 고르진 않으니까. 형 왜 웃고 있냐는데요? 형 웃고 있었어요?
아니, 내가 히읗히읗 했어, 여기다.
야. <laughs> 축하해. 와, 어떻게 라멘을 이렇게 또 손이 데이지신,
축하해.
라멘이라니 아멘이네요.
데이시진. <laughs> 감사염 헤헤.
아이고.
후보가 최악의 연속이 의미가 다 있잖아요.
최악이라니.
완전 의미 좋잖아요.
아니, 의미 있는 것만 넣는데.
의미가 좋으면 된 거 아니에요? 우리 삐져요. 이게 맞나? <laughs> 저희 안 골랐어요, 진짜.
준엽이를 좋아해요.
쫀득 시멘트.
엄마 내가 라면이래 이러면서.
<laughs> 아, 뭐 어때요? 라멘. 근데 라멘 그래서 의미가 뭐였지?
그러면 형 의도 뭐였죠?
나는 우동 면발이 굵으니까 우리 사이도 그만큼 굵어질 거라고.
아, 그러면 국물이 다양하잖아요.
<laughs> 지금 만드는 거야.
국물이 진하니까, 국물이 진하니까, 국물이 진하니까 우리 진한 사이가
네. 그래서 국물이 진하니까
우리 사이.
되죠.
우리 사이도 진하고 되게 다양한 맛처럼 이렇게 다양한 면 보여주자.
어.
면이랑 이렇게 섞어서.
아.
다양한 면, 다양한 우리가 다양한 면을 보여줘요.
어, 어, 오,
아, 좋다, 좋다.
다양한 모습들.
잘하는데?
너라면 다 좋아 이런 거 하자.
오,
<laughs> 그냥
그건 라면이잖아. 너 라면 좋아 이렇게 하나.
너 너람
라멘.
아니, 약간 좀 사투리가 있으신 거예요.
제주도 사투리 느끼야.
너라면
너라면 다 좋아.
아, 제주도 사투리로. 제주도
너라면 다 좋아.
<laughs> 리세, 왜 리셋해요?
사투리.
모래 신디.
리셋하지 마요.
제줄, 아니, 제줄이래. 제주도 사투리 한번 보여줘.
오더 라이케레타.
요즘 또 제주도 그
우리 둘이 사투리 타기 한번 할래요?
제주도
어, 진 사람 뭐 하기?
안녕, 안녕하수깡.
오, 우리 오 분 뒤에 그거니까.
뭐 하기?
딱밤 맞기.
아, 안 돼.
어, 안 돼.
아, 아프잖아.
그래.
아, 또 다칠 수 없어.
왜 때리려고 그래?
딱밤만. <laughs> 아이고,
가볍게 뭐 그냥 러베이터 원하는 귀여운 모습 이런 거 좀
추억이 있네.
에, 아니 그 카메라 돌려가지고 여기서 얼굴만 하지 말고 몸도 같이 써가지고 이렇게 하기.
보여드릴까? 아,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에 다 인사하고 혼자 벽으로 돌려서 혼자서 귀여운 척하면서 계속 끝- 하다가 끝내기.
근데 몸도 이렇게 같이 써줘야 돼 이렇게.
그건 다, 아, 너무 좋죠.
어, 막, 음, 막 소리 내면서 하고 그 중간에 끝내는 걸로.
오케이.
그래, 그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슨으로 쓸게 그냥 이러면.
좋아요.
어, 그럼 그러면 어,
그리고 고르는 거는 러베이터 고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누가 내 목을 잡았어요 여기. 아, 근데 이거 뭔가 아, 아, 내 감이 와요.
성철이야 얘.
이거는 뭔가 진, 이거는 뭔가 준엽형이 걸려요.
자, 오늘 진유면 걸리면 잘해줘요.
근데 누가 걸리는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제안한 사람이 보통 걸리면 애교 말고 다른 거 해달래. 우리랑 <laughs> 합의된 거니.
애교 말고?
에?
잠깐만, 그러면 뭐 할래?
애교 말고 물구나무 서가지고 그 끝날 때까지.
뭐, 뭐, 뭐 해달,
웃긴 거 해달래.
애교 말고 또?
아, 물구나. <laughs>
물구나무 서가지고 되게 얼굴 그럴 수 있으니까 벽, 벽 보고 아 그렇네 이, 이유가 있어요.
나 못해 보고
이유가.
형만 다른 거?
난 다른 거 할게.
형만 애교?
형 다른 거.
형만 애교?
오,
애교 안 좋아하시니까.
애교.
근데 애교를 근데 러비티 애교 그렇게 안 좋아하셔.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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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맞아, 우리가 이제 딱히 귀엽지 않거든. 프리즈 해달라고요?
우리는 좋아하는데. 프리즈 하면,
나 비보이 자세 하나 하고 끝내기.
내가 걸리면 좋겠다고요?
<laughs>
오, 음,
뭐하지?
아, 그러면은 벌칙으로 생각하지 말고 혼자서 나비 일절 추기 이런 거?
아 그럼 아
우와.
그것도 나 안 되잖아.
잠깐 아 그건 아니야.
형이 안 걸릴 거라 생각해요.
아 그래, 난 안 걸릴게.
혼자서 뭐 춤 하나 추고 끝낼까 그러면?
걸리면 뭐예요?
혼자서 하기 어, 자, 가, 자기가 추고 싶은 춤 추고 끝내기.
저?
어, 나 오늘 되게 잘생겼네.
혼자 장기자랑 한번 하고 오기?
아, 오케이.
네, 장기자랑하고 끝내기.
콜콜콜. 뭐 춤이든 노래든 뭐 애교든 뭐 그냥 장기자랑 하나?
콜, 콜. 오케이. 자, 갑시다.
와, 무서워.
근데 누가 걸린지 어떻게 알아?
이제 이거 해달라고 하자. 번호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번호 몇 번, 몇 번이 걸리기? 저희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아니면은 그러면은 그냥 고르기 힘들 것 같으니까
네.
시간 없어.
준엽, 진수, 우마,
우리 시간이 없어.
준.
아야,
진짜 시간이 없어. 빠르게 해야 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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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준우
저희가 다음 스케줄이 또 있어가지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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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오, 오, 오,
일곱 시에 가야 돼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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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갈게 바로
뜬, 뜬,
오케이, 바로 가요.
봐.
성철이.
오케이.
<laughs> 나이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한번 라이브를 켜봤고요. 네, 오늘 성철이 장기자랑으로 이 라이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여줄 거야?
바쁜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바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바빠요.
그러면 그러면 그 인사드리고 갑시다.
저희 사실 레슨이 있어요. <laughs>
네네.
네, 여러분 저희 이렇게 러베이트 일 주년을 함께 해봤는데요.
진짜 빨리 가요.
러베이트 돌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리러 와봤습니다.
누구야 나? 걸리라고 하는 거야.
멤버들은 비웃어주세요. 네, 저희 이제 그러면 인사를 드리고 성철이의 장기자랑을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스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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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우.
러베이트가 되어주셔서 정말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러베이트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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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저 그거 캠퍼스 플러스 삼으로 그거 찍은 거 비하인드 올라왔으니까 꼭 봐주세요.
<laughs> 안녕 러베이트.
안녕.
바이.
캡처 타임 안 했네 오늘.
괜찮아요?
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캡처 타임 저희 할 거예요. 장기자랑하는 사람이. 야, 빨리 가.
안녕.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상대방을 열받게 하는 방법.
그 장, 장기 그분이 장기라면 확실히 인증.
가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콜라 치워. 어, 안 치울까요?
야, 약간 평가 보는 것 같아. 연습생 때 돌아가서.
시작하세요.
노선철 연습생 시작합니다.
어, 이거 조금 뒤로.
노성철 연습생
어, 타일러.
지금 다 보여요?
오늘도 비님의 폴킴 부르시나요?
좀만 뒤로 가면.
제가 춤을 한번 춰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브 중입니다. 네.
뭐, 뭐요?
오, 보여주세요.
뭐요?
텔스파라고 아세요?
그 뭐예요?
뭔데?
텔스파.
어, 예, 알죠.
뭔데요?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시간 없어. 빨리 빨리.
아, 화사.
텔스파.
아,
<laughs>
자,
무게감이 사라졌는데요?
모자 벗겨질 뻔했다.
어, 모자 벗는 개인기?
모자 벗는. 아 진짜 큰일 나, 그냥 진짜 큰일 나고.
안 되지 않아요? 너무 너무
제가 제대로 한번 추고 끝낼게요.
뭘?
중간에.
아,
야, 중간에 다 지나가 그냥.
우리 몇 시래요? 몇 시래?
야, 날이 좋다.
나도 지나갈래.
형 지나가기 전에 그냥 형 지나. 형 지나.
끝났습니다.